2025년 고난주간 충성교회 지체들과 함께하는 고난주간 정오기도 시간입니다. 지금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시든지 잠시 하시던 일을 멈추시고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목요일은 중앙경찰학교 충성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값으로 우리 충성교회를 세워주시고 지난 37년 동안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경찰 선교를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CTM의 비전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경찰 선교사의 사명에 대한 확신과 선교사로서 훈련과 양육받을 수 있는 기회와 선교사로서 현장에 파송되고 연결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비전을 가슴에 품고 함께 기도하고 협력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나가고 함께 동역할 수 있는 일꾼들을 보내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충성교회의 모든 예배와 모임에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은혜를 나눌 때마다 엘리야에게 임한 응답의 불을 내려주시고 솔로몬의 성전에 임하였던 영광의 구름, 쉐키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든 지체들의 마음에 주님의 영광으로 인하여 흥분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이 늘 새롭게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섬기는 글로리아 마나임 찬양단에 성령의 기름을 부으사 찬양을 준비하고 기도할 때, 또 찬양을 드릴 때 다윗에게 임하였던 능력이 임하여 어두움의 세력들이 다 물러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임하게 하시며 하늘이 열리는 감격과 기쁨을 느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교를 위하여 헌신하는 우리 모든 주일 공동체 지체들과 가정에 복을 내려 주시고 기도하는 제목에 응답해 주시고 형통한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충성교회를 거쳐간 모든 졸업생들이 현장에서 하나님의 선교를 잘 감당하게 하시며 충성교회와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헌신하는 모든 지체들에게 감사와 기쁨의 열매들이 가득 맺혀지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현재 함께 교회를 이루고 있는 신임 316기와 317기 위에 은혜와 자비를 베푸사 예배와 셀 모임을 통해서 더욱 믿음이 자라가게 하시며 사명감 가진 폴리스천으로 단단하게 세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컴패션을 통하여 충성교회 주일 공동체가 연합하여 섬기는 안티카, 폴, 워쿠라치에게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 쓰임받는 그릇으로 자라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충성교회가 더욱 경찰 선교의 첫걸음을 내딛는 출발점으로서 안디옥 교회와 같은 사명감 가지고 심고 파송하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지치지 않고 견고하게 기쁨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새 힘, 새 기쁨, 새 능력, 새 사명의 은혜를 날마다 새롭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영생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